이랑 이랑 달빛이랑.
안녕하세요, 달빛이랑입니다. 드디어 신규 던전 글렌베르나 업데이트가 본서버에 적용되었습니다. 다양한 패치도 같이 진행되었는데요. 제가 정리해드릴게요. 신규 던전 글렌베르나가 추가됩니다. 입장 조건은 누적 레벨 2만 이상, 아르카나 종합 레벨 50 이상, 시나리오 퀘스트, 겨울을 이어가는 환상곡 퀘스트를 완료 후 신규 지역 슬라이브 미시에서 입장할 수 있습니다. 최소 2인, 최대 8인까지 입장할 수 있는 던전이며 던전의 파티원끼리 페어링 시스템이 있어서 홀수로 입장하면 페어가 없는 파티원은 일부 기믹 파괴에 어려움이 있어 짝수로 입장을 추천합니다. 파티 플레이가 필수인 던전이네요. 보상은 쉬움, 어려움 난이도 합쳐 일주일에 3회씩 획득할 수 있습니다. 글렌베르나는 낮과 밤 두 그룹으로 나뉘어 전투를 진행하며 낮과 밤 파티원이 1대1 페어링이 됩니다. 페어끼리는 페어링 라이프를 공유하며 사망 시 해당 캐릭터의 생명력만큼 페어링 라이프가 깎입니다. 페어링 라이프가 0이 되면 더 이상의 부활이 불가능하고요. 이렇게 특이하게 낮과 밤의 페어링 시스템으로 글렌베르나 속 모순을 각각 해결해야 던전을 클리어할 수 있다고 하네요. 클리어 보상으로는 얼어붙은 불타래, 빛나는 수정 조각 등을 확정으로 얻을 수 있으며 신규 방어구 블리안 앤더스 시리즈 재료와 다양한 세트 효과 강화 주문서, 인챈트 스크롤도 보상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신규 방어구는 blacksmith와 천옷 만들기 스킬 제작이네요. 중갑옷, 경갑옷, 천옷의 효과가 각각 다르며 엄청난 세트 효과 옵션을 가지고 있네요.
와우.
고정 보상 중 하나인 빛나는 수정 조각을 모으면 포레스트 레인저 시리즈도 교환할 수 있네요. 글렌베르나 등장에 맞춰 아르카나 추가 성장 업데이트도 진행되었습니다. 기존 아르카나 링크 개방 단계가 5단계에서 10단계로 확장되었고 링크 개방 효과로 다양한 효과가 추가되었습니다. 링크 개방은 글렌베르나에서 획득할 수 있는 얼어붙은 불타래를 활용하여 단계를 올릴 수 있습니다. 다양한 패치도 있었는데요. 던전 가이드의 편의성이 추가되었습니다. 즐겨찾기 버튼과 탭이 추가되었어요. 원하는 던전 카드를 클릭하여 즐겨찾기 등록을 할 수 있게 되었고요. 즐겨찾는 던전은 별도의 탭으로 모아볼 수 있습니다. 즐겨찾기가 한 개라도 등록되어 있다면 던전 가이드를 열었을 때 즐겨찾기 탭이 먼저 표시됩니다. 던전 가이드를 이동용으로 많이 쓰곤 했는데 더 유용하게 쓸 수 있겠네요. 여기에 상점 버튼도 추가되었습니다. 던전 가이드 상점은 던바튼 관청 에반을 찾아가야만 이용할 수 있었는데요. 이제 던전 가이드 창에서 원격으로 증표 상점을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상점에서는 다른 아이템 판매는 불가능하고 증표 상점에서 파는 아이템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던전 등 일부 지역에서는 이용이 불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래도 매번 찾아가는 불편함 없이 원격으로 편하게 상점을 이용할 수 있게 되어 정말 편리해졌습니다. 에르그도 추가 개선 패치가 진행되었습니다. 우선 에르그 효과 제거 시스템이 추가되었는데요. NPC 카일릭을 통해 제거할 수 있으며 한번 제거한 에르그는 복구할 수 없습니다. 과거에 애매하게 5레벨, 10레벨 이렇게 만들어뒀던 에르그를 삭제하고 다른 등급으로 새로 시작할 수 있겠네요. 빠르게 추가되어 다행입니다. 드디어 살았다. 랜스 에르그 3차 효과 일부가 개선되었습니다. 확률로 발동하는 불굴의 랜서, 불굴의 랜서 발동 여부를 확인할 수 있게 상태 표시 및 이펙트가 추가되었고요. 불굴의 랜서 발동 상태에서 피격 시 간헐적으로 스킬이 취소되는 현상 개선, 상태 발동 중 디펜스, 카운터 어택을 무시하고 공격할 수 있도록 수정되었습니다.
어?
추가 장비 슬롯 프로세스가 변경되어 항상 첫 번째 무기셋의 장비와 교체되도록 개선되었습니다. 두 번째 무기셋 장착 상태에서는 첫 번째 무기셋으로 변경 후 추가 장비 슬롯과 교체됩니다. 두 번째 무기셋에 장착된 무기로 인해 추가 장비 슬롯이 꼬이는 것을 방지해주는 효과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드디어 물이 든 병을 겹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와우.
빈병, 우유, 향기로운 꿀물, 향기로운 꿀 우유같이 빈병을 활용하는 아이템에 전부 적용이 되었어요. 최대 100개까지 이게 드디어 적용되네요. 그래서 물을 뜨는 것도 빈병 번들 상태로 연속해서 채집할 수 있습니다. 크롬바스에서 얻을 수 있는 글라스 기브넨의 장기를 모아 만들던 융합 에르그 봉인함의 구성품이 변경되었습니다. 기존에는 들어가는 재료에 비해 정말 형편없는 보상이 있기도 했죠. 덜렁 한 개요? 변경 후에는 날개 2종의 획득 확률이 기존 대비 4배, 2차 타이틀 교환권의 확률이 기존 대비 1.5배 증가하였다고 합니다. 하위 보상의 아다만티움 코인 양도 증가했습니다. 최저 보상을 받는다 했을 때 들어간 재료의 3분의 1 정도는 돌려받는 셈이네요. 이외에도 교역 결과창의 텍스트 가독성 개선 등 다양한 내용이 변경되었으니 상세한 내용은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고해주세요. 드디어 글렌베르나가 본서버에 적용되었네요. 생각보다 쉬움 난이도는 괜찮은 난이도로 나온 것 같던데요. 파티플레이 강제가 가장 큰 장벽이 아닐까 싶은데 저도 한번 직접 돌아봐야겠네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